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5-2-3 소화, 순환, 배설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포호흡이란 건요, 세포에서 뭐와 뭐가 영양소와 산소가 결합하는 겁니다. 영양소와 산소가 만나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 우리 식물과 에너지에서도 배웠었죠. 호흡에 대해서 영양소가 산소와 만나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 즉 영양소 포도당과 산소가 만나면 우선 뭐를 발생시킨다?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그에 대한 부산물 뭐가 나오죠? 이산화탄소와 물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 세포호흡은 아마 그 4단원 식물과 에너지에서도 배운 거 똑같은 내용입니다. 동물의 호흡도 식물의 호흡과 똑같습니다. 세포호흡으로 얻는 에너지는, 자, 우리가 뭐 몸의 체온을 유지한다거나 몸의 생장을 한다거나 뭐 근육을 운동시킨다거나 두뇌 활동을 한다거나 소리내기 등 다양한 무슨 활동에 이용된다? 생명 활동에 이용됩니다. 잠깐 볼게요, 문제를. 세포호흡에 필요한 물질 뭐였죠? 영양소와 산소였죠. 자, 소화, 순환, 호흡, 배설의 유기적인 관계는 뭐 이것들은 각자 그냥 자기들끼리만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다른 녀석들과 상호작용을 한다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요. 자, 소화계는 섭취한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영양소를 흡수하는 거. 순환계는 영양소와 산소를 온몸의 조직세포로 운반하고 조직세포에서 생긴 노폐물을 배설기관으로 운반하는 거, 순환시키는 거 순환계죠. 호흡계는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것을 호흡계. 뭐 배설계는 노폐물을 걸러 오줌을 만들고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거 우리는 배설계라고 하고요. 조직세포란 뭐냐면 산소와 영양소를 이용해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곳을 우리는 조직세포에서 얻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소화, 순환, 호흡, 배설은 각각 독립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유기적으로 상호작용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거죠. 자, 스스로 점검 보겠습니다. 1번 세포 호흡이 일어나려면 음식에 포함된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는 크기로 분해하는 무슨 작용이었죠? 소화작용이었죠. 세포 호흡에 필요한 산소를 받아들이는 것은 뭐였습니까? 호흡작용이겠죠. 자, 사람의 몸에서 세포 호흡이 일어나기 위해 함께 작용해야 하는 기관계 뭡니까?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어느 이 네 가지의 기관계가 하나라도 작동하지 않으면 호흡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3번 세포에서 일어나는 세포호흡 과정은 자동차에서 일어나는 연소 과정에 비유할 수 있다. 두 과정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인지 말해보자 이런 게요. 봅시다. 세포호흡은 자동차에서 일어나는 연소 과정. 호흡은 에너지를 얻는 거라겠죠? 자동차에서도 연료를 태우는 연소도 에너지를 얻는 걸 겁니다. 그러면 공통점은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공통점은 자, 두 과정 다 산소가 필요합니다. 또한 물과 이산화탄소를 생성시키고 에너지를 만들어내겠죠.
차이점은 세포호흡은 에너지원이 영양소이지만 또 저온에서 그 낮은 온도에서 비교적 저온에서 천천히 진행되지만, 즉 자동차의 연소는 에너지원이 연료, 즉 뭐 여러 가지 뭐 석유가 될 수도 있고 뭐 LPG가 될 수도 있겠죠. 그다음에 고온에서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